오늘은 megabahasa 첫 번째 유튜브 강의로 인도네시아어 문장 유형을 알아보겠습니다. 인도네시아어 문장 유형 첫 번째는 주어와 보어로 이루어진 문장입니다. 주어는 인칭 대명사이고 보어는 명사입니다. Saya guru, 저는 선생님입니다. Anda dokter, 당신은 의사입니다. Aku polisi, 나는 경찰이야. Kamu pencuri, 넌 도둑이야. 인칭대명사는 saya와 Anda처럼 격식체 호칭어와 aku와 kamu처럼 비격식체 호칭어로 나눌 수 있습니다. 격식체 호칭어는 뉴스나 신문에서 사람을 호칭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라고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일상에서는 초면이거나 격식을 갖춰야 하는 공식적인 자리에서 사람을 호칭할 때 격식체 호칭어를 사용합니다. Aku, kamu와 같은 비격식체 호칭어는 일상에서 가족이나 친구 등 가까운 인간관계 구성원 사이에서 서로를 호칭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 영상에 있는 이미지는 저희 megabahasa 정말 쉬운 인도네시아어 교재입니다. 교재는 백 페이지이고 이 교재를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에 링크를 올려놓겠습니다. 여기 표를 보면 별 모양이 있는 빨간색, aku, kamu, kalian이 비격식체 인칭 대명사이고 나머지 단어들은 격식체 인칭 대명사입니다. 첫 번째 강의이니 제 소개도 하겠습니다. 저는 인도네시아 족자카르타에 있는 우게엠 인쿨스에서 초급, 중급, 고급까지 어학연수 과정을 모두 마쳤습니다. 인도네시아 현지 빼게에르이 사범대학에서 인도네시아어 문학을 전공했고요. 이비에스와 케이비에스 등 여러 방송국에서 의뢰받아 프리랜서로 인도네시아어와 자와어를 우리말로 번역하고 검수해 스무 편 이상의 인도네시아 다큐멘터리가 제 손을 거쳐 티비에 방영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megabahasa 정말 쉬운 인도네시아어 교재 집필과 강의 영상 제작을 끝마쳤고요. 지금은 인도네시아 학생들에게 한국어를 교육하면서 저희 메가바하사로 어학연수 오신 한국분들에게 인도네시아어 문법과 독해를 강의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메가바하사는 이천십삼 년에 인도네시아 족자카르타에 설립된 인도네시아 어학연수 학원입니다.
그럼 다시 강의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말 해석에 무엇 무엇입니다, 무엇 무엇이야 라는 뜻을 가진 인도네시아어는 adalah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문장들은 모두 주어와 보어 사이에 adalah가 원래는 있지만 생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예문들처럼 주어와 보어 두 개의 단어로 이루어진 단순 문장에서는 일반적으로 adalah를 생략하고 말하거나 글을 씁니다. 보어는 불완전한 의미의 서술어와 결합해 의미가 완전한 문장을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Saya adalah, 저는 무엇 무엇입니다. 이렇게 주어와 서술어 adalah만으로 의미가 완전하지 못한 문장에 보어 guru를 adalah 뒤에 위치시키면 저는 선생님입니다란 완전한 뜻을 가진 문장이 됩니다. Adalah처럼 보어 도움 없이 혼자서는 의미가 완전하지 못한 동사를 불완전 동사라고 합니다. 예문들처럼 명사 주어 adalah, 명사 보어 어순을 가진 단순 문장에서는 adalah는 생략하고 말하거나 글을 쓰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눈여겨봐야 할 것은 우리말은 선생님입니다 어순이지만 인도네시아어는 입니다 선생님 어순입니다. 링크를 확인하고 교재를 꼭 다운로드 받으시고 인칭 대명사 단어들은 꼭 외우셔야 합니다. 오늘 강의의 핵심은 서술어 adalah를 생략하고 단어 두 개로 문장이 성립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문장을 몇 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들은 인도네시아 사람입니다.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요? 주어 그들은 인도네시아어 인칭 대명사로 mereka, 서술어는 adalah, 이 adalah는 생략할 수 있습니다. 보어는 인도네시아 사람, orang Indonesia. 인도네시아 사람, orang Indonesia는 합성어입니다. 서로 다른 의미를 가진 두 개 이상의 단어가 결합해 새로운 의미를 가진 하나의 단어가 되는데 이 단어를 합성어라고 말합니다. 우리 한국어와 인도네시아어 합성어는 어순이 서로 반대라는 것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분은 치과 의사입니다. 이 문장을 인도네시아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주어는 그분 beliau, 서술어는 무엇 무엇입니다 뜻을 지닌 adalah, adalah는 생략할 수 있고 보어는 치과 의사, 치과 의사 역시 합성어입니다. 인도네시아어로 치과 의사는 dokter gigi, dokter는 의사, gigi는 사람일 때 치아, 동물일 때는 이빨을 표현합니다. 합성어이니 어순이 우리말과 반대입니다.
그분은 치과 의사입니다는 beliau dokter gigi. 대학에서 전공이 인도네시아어이거나 사업이나 취업 또는 인도네시아어 관광통역안내사, opi 시험 등 인도네시아어를 공부하는 개인적인 이유는 다양하지만 모든 분들이 인도네시아어를 공부하는 최종 목적은 유창한 회화 능력을 갖추기 위함입니다. 인도네시아어를 잘하고 싶다면 기초 문법을 튼튼히 공부해야 합니다. 더보기란에 링크 확인하시고 저희 megabahasa 교재도 다운받으시고 미리 보기 강의도 꼭 시청해 보세요. 미리 보기 강의 내용이 만족스러우시면 결제하시고 체계적인 인도네시아어 공부를 시작하세요. 일 강부터 삼십구 강까지 유창한 회화에 꼭 필요한 핵심 문법만을 다뤘습니다. 총 강의 영상 시간은 일곱 시간 일 분입니다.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기초에만 너무나 치우쳐져 있거나 인도네시아어를 한국어로 번역해주는 수준의 타 학원 인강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커리큘럼이 탄탄한 퀄리티 높은 강의입니다. megabahasa 닷컴 웹사이트 오픈 기념으로 선착순 백 분에게 오십 퍼센트 수강료 할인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체계적인 인도네시아어 공부를 시작하세요. 수강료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뿐만 아니라 실시간 질문에 답변해 드리고 있습니다. 공부하시다가 막히시면 언제든 카톡으로 저에게 질문해 주시면 속이 시원해지도록 명쾌하게 의문을 해소시켜 드리겠습니다.